Culture Expo twenty twenty-two. We're disinfecting for the safe
자, 보겠습니다.
prevention of COVID nineteen.
아,
For safe viewing of the expo.
어휴, 드디어 어, 헬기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야, 얘는 헬기가 어, 어떤 헬기인가 잠깐만 볼까요? 아, 해상 작전헬기 링스구나. 얘가 링스네요, 링스. 헬기. 아, 지금 우리 해군 링스 헬기 사진 좀 찍어주고. 어, 링스 헬기예요. 이 안에가 조종가지고 군용이 전투기도 그렇고 헬기도 그렇고 조종석이 굉장히 좁습니다. 편안할 것 같지만 아저씨들이 이렇게 고생 많이 해요. 이 안에는 어휴, 장비들이 장비들이 그냥 어, 장비들이 해군 그렇죠? 장거. 어휴, 어, 지금 자, 다른 어, 이번에 해병대 헬기네요. 해병대 헬기예요. 아, 들어가서 이렇게 찍을 수 있게 해놨구나. 음, 참여는 하지 않지만 사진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어, 어, 상당히 이 안에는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조종석이 저 앞쪽에 있고. 음. 아, 아, 좋습니다.
해병대. 어우, 오늘 진짜 겨울이에요, 겨울. 날씨가 손이 얼고 있습니다. 콩콩콩. 음, 여기 딱 장치가 딱 있죠? 이게. 아, 예. 음. 팔. 바람구멍. 오, 이 안에 아주 장비들이. 얘는 마린온이구나. 어, 해병대 마린온이네요. 음, 이제 이쪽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이쪽에는 뭐가 있나. 대공격 헬기. 아, 아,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대공격 헬기. 이거는 에이치 사 헬기. 음, 차 안에가 어, 기관총, 탄도미사일. 하여튼, 음. 야, 이거는 뭐 어쨌든 이거 자체가 크기가 지금 어마어마 크고요. 음. 이게 제가 팔십육 년도 팀스피릿 때 산 중턱에서 얘를 만났는데 갑자기 뭐가 딱 솟아오르더니 저를 딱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공포감이라는 것은 굉장히 컸어요. 저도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네, 이게 그 정도로 공포감을 주는 그런 헬기입니다. 네. 야, 그러니 뭐 이거 어, 뜨면 진짜 겁나죠, 겁나. 겁나는 거죠. 어. 어휴. 야. 뒤에, 음. 텔 기어 육군 나갑니다. 둘, 넷, 다섯, 다섯, 십, 십오. 음. 딱 이십 발이네, 이십 발. 이십 발이 나갈, 나갈 수 있는 그런. 어. 밖에 좀 보세요. 우와, 이 안에 지금 이렇게 탑승 체험을 하고 있네요, 아이들이. 음. 아, 얘는 한국형 기동 헬기네요. 케이유에이치 원 Korean Utility Helicopter. 음, 잠깐만요. 내부 잠깐만 볼게요. 음, 보이시죠? 고맙습니다. 육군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이거는. 헬리콥터를 육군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음. 여기도 또 다른 헬리콥터가 있죠? 이거는 기종이 뭘까요? 음.
이 안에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어, 일단 오늘 여기 개방을 좀 해놨네. 조종석은 저 앞쪽에 있고, 네, 미스트라서 양쪽에서 이렇게 어, 진행이 됩니다. 음, 이렇게 일면이 이렇게 개방감이 있죠? 음. 예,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중형 기동 헬기네요. 유에이치 육십 피 medium utility helicopter라고. 음. 지금 아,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어, 다들 지금 이제 기대를 하고 계신데, 음, 기동 헬기로 많이 쓰는 그런 헬기네요. 어, 여기는 또 뭔가.